안녕하세요, 희소예요. 어, 안녕하세요. 오늘 긴 영상을 두 개 올려야 돼. <laughs> 자, 저 말고 본론으로 바로 넘어갈. <laughs> 아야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요. 야야, 야야, 귀요미. 아이고, 귀요미. 아이고, 우리 귀요미님께서 무언가, 무언가 하고 있어요. <laughs> 왜 웃냐고. 왜 이렇게 귀여워. 아, 음매하지 마. 음매하면 더 귀여워. 오오오오오오, 누나 핸드폰 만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할머니 옷은 여전히 갖고 계시네요. 아이고, 아이고. 왜 자꾸 할머니가 등장하시고요? 아, 그건 말이죠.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이모랑 저 같이 살기 때문이죠. 안, 안 물어봤는데요. 안 물어궁. 쉿. 내가 말하고 싶어서 말한 거야. 넌 저리 가, 퍽! 야! <laughs> 자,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. 돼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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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! 설마? 신건가? 돼지고! <laughs> 돼지! 돼지! 돼지고! <laughs> 아, 이 돼지, 이 돼지에 엄청난, 엄청난 무언가가 있어요. 이 돼지에게. 이놈, 이 녀석한테 엄청난 돼지의 기운이 느껴진다고요. 허벅지가, 허벅지가. <laughs> 빵댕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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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진 빵댕이. 저는 이제 사실 여기에 덩이 묻어있어요. 덩. <laughs> 덩이 묻어있다니까요, 이거?
이게 왜 있어?
아가씨가 덩을 싸면 등에도 덩이 묻어있어. 아니, <laughs> 이 영롱한 뒤태 보세요. 하나도 영롱하지가 않지만 일단 그렇게 부를게요. 영롱! 영롱! 안녕 해서 아가씨 이제 안녕하시거든요. 안녕! 아가스! 아가스 유튜브 친구, 아가스 구독자 친구들에게 한마디만 해줘. 안녕이라고 해줘. 안 돼. 그럼 제가 할게요. 안녕. 뼈. 안녕. 아, 맞다. 오늘부터 구독자 여러분의 애칭은